오늘은 에코특수동물병원 대표원장 김미애 수의사 선생님과 함께 강아지 지방종 수술 후기를 이야기해 볼게요. 등에 지방종이 발견돼 수술을 받으러 온 웰시코기 아이. 걷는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반려견의 몸에 혹이나 몽우리가 만져진다면 신속하게 동물병원에 내원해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도 바쁜 하루네요. 아이고, 참.
엄청 예쁜 애기예요, 엘씨애기가.
아, 너무 예뻐요. 웰시코기 중에서 아주 음, 너무 예쁜 애기죠.
응? 애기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왔을까요?
애기는 지방종이 이제 옆구리 잡혀가지고 내원하셨.
어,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애기 그 호흡 마취 중인데요.
호흡 마취요?
저희, 예, 저희는 다 호흡 마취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안전하게. 그래서 요거를 하게 되면, 호흡 마취를 하게 되면 부작용이 없는 게 심장 간 대사를 안 하고 정신만 sedation 다운시켜서 이제 아기가 고통 없이 잘 수술받을 수 있게 하는데요.
음,
장점이 이제 부작용이 없고 이제 그 끝나면은 이제 아기가 기계를 마-, 마취 기계를 끄면 오 분 안에 정신이 드는 아주 되게 좋은 마취예요.
음, 신기하네요.
네, 네, 저희는 항상 대부분 아이들 강아지 특히 이런 이제 수술, 아, 어떤 작은 것들도 거의 대부분 호흡 마취를 좀 하고 수술하는 게 원칙이에요.
음. 이걸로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소독하는 거고 저희는 <laughs> 두 가지로 소독을 하고요. 열 번 정도 소독하고 무균으로 하려고.
열 번? 열 번이요?
네.
원래 그렇게 많이 해야 되나요?
소독을 잘 안 하면은 수술 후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음, 상당히 중요한 작업이네요.
네. 그치, 그치. 그리고 가장 제일 중요한 게 또 수술 후에 잘 먹는 거예요. 사람도 이제 너무 뭐 어디 수술하고 그러면은 잘 회복하라고 회복식도 잘 소화될 잘 되는 거 먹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만큼 수술 부위가 잘 아물고 힐링이 되려면 이제 그만큼 영양 공급이 몸에서 잘 돼야 되거든요. 모세혈관까지. 그래서 그러려면은 수술 후에도 이제 막 그렇다고 살 찌우셔라 그게 아니라 살 찌우시는 것보다는 그 영양 공급이 잘 되는 양질의 음식을 애기한테 잘 한동안은 먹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수술을 했으니까, 마취를 했었으니까요.
네네. 회복식을 이제 건강식으로 잘 먹여주셔야 그게 제일 또 중요한 영양 관리가 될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거기 뭐 하는 거죠?
아, 이거는 지금 수술 부위에다가 부분 마취를 하는 거예요.
부분 마취요?
네.
그 절개 부위를 이제 부분적으로도 그, 그 사이트에다가 그 마취를 해가지고 깨어났을 때도 요 부위도 안 아프게끔 저희가 피부 밑에까지 저희가 그 부분 마취를 하는 모습이고요.
음.
전체 마취를 했지만은 깨어났을 때는 이제 마취가 풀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끝날 때도 그 부위 자체의 손상, 이제 저희가 그 어쨌든 절개를 하기 때문에 피부 절개하게 되고 근육 절개하게 되면 통증이 있거든요. 네, 통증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통증이 이제 만약에 많이 느껴지면은 힐링할 때 과정 자체에서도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강아지도 통증을 많이 느끼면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많이 올라와서 이제 힐링을 억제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모여야 될 곳에 그 여기 만약에 저희가 절개하면 그 모여야 될 힐링되는 그런 인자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통증에 관-, 관련돼서 그것만 억제하기 위해서 그쪽이 잘 안 몰려요.
음.
그래서 힐링을 억제하기 때문에 그 통증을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는 어떤 수술이든 전신 마취도 중요하지만 부분 마취도 다 꼼꼼하게 하는 편이에요. 요거가 딱 잡혔던 거잖아요.
지방.
네, 여기가 지방종이, 이게 지방종인데요. 여기 지방종도 이게 영양분을 먹고 살잖아요. 몸에서 혈관이 이제 영양 공급을 하고 지방을 축적시키는 혈관이 있어요. 요거를 잘 제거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떨어지는 종양? 이런 거는 양성 종양 중에서도 질이 아주 좋은 종양이에요. 악성도가 거의 없다고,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수술을 이런 경우에는 이제 종양 조직 검사는 별로 잘 안 보내는 편이에요. 음.
<laughs> 되게
네. 혈관 조금 미세혈관도 다 잡아주고. 음. 어, 혈관들이 이제 여기서 또 안 잡히면 여기가 또 안쪽에서 출혈이 생길 수 있어서 안쪽에 있는 작은 혈관들이 피를, 혈액이 출혈이 조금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위로 놔뒀는데 괜찮아요?
아, 이제 완료됐고요. 수술이 참 깔끔하게 잘 마무리됐네요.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나면 이렇게 일자로 이제 흉터는 있을 텐데 털 나면은 전혀 피부 안 날 것 같아요. 네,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수술 후에 제거된 종양, 지방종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게 더 커지면은 악성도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해 주세요. 네. 어디가? 잘가, 뭔지.
먼지 우비. 먼지 우비예요?
어디 여기는?
귀엽다. 먼지 우비인데.
안 가?